찬송가 이백사십 장 주가 맡긴 모든 역사 이백사십 장입니다. 함께 찬송합니다.
주가 맡긴 모든 역사 힘을 다해 마치고 밝고 밝은 그 아침을 맞을 때 요단강을 건너가서 주의 손을 붙잡고 기쁨으로 주의 얼굴 배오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하늘나라 올라가서 주님 앞에 절하고 온유하신 그 얼굴을 배울 때 있을 곳을 예비하신 크신 사랑 고마워 나의 주께 기쁜 찬송 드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이 세상을 일찍 떠난 사랑하는 성도들 나를 맞을 준비하고 있겠네. 저희들과 한 소리로 찬송 부르기 전에 먼저 사랑하는 주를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영화로운 시온성에 들어가서 다닐 때 흰옷 입고 황금길을 다니며 금거문고 맞추어서 새 노래를 부를 때 세상 고생 모두 잊어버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한 말씀은 열왕기상 십삼 장 삼십삼 절부터 십사 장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오백삼십팔 면 본문은 열왕기상 십삼 장 삼십삼 절부터 십사 장 이십 절까지고요. 우리 삼십삼 절부터 십사 장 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오 절은 같이 읽습니다. 여로보암이 이 일 후에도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고 다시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되 누구든지 자원하면 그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으므로 그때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든지라. 그대의 손에 떡 열 개와 과자와 꿀 한 병을 가지고 그에게로 가라. 그가 그대에게 이 아이가 어떻게 될지를 알게 하리라. 다 같이요. 여호와께서 아히야에게 이르시되 여로보암의 아내가 자기 아들이 병들었으므로 네게 물으러 오나니 너는 이러이러하게 대답하라. 그가 들어올 때에 다른 사람인 체함이니라. 아멘. 자, 오늘도 우리 서로 인사 나누실까요? 할렐루야. 오늘도 믿음으로 축복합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어, 여로보암은 이제 회개하지 않았죠. 어, 하나님께서 그 산당을 인정하지 않았고 그들의 어, 종교에 대해서 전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어, 오죽하면 따로 남유다 쪽에서 제사장을 보내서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내서 그 하나님의 선지자가 받은 계시대로 어떤 대접도 받지 않고 또 왔던 길로도 다시 되돌아가지 않고 돌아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지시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여로보암이 산당에서 제사를 지낼 때 분향을 할 때 어떻게 했나요? 하나님이 그 손을 마르게 했죠. 그 손을 완전히 마르게 꼬부라지게 했다가 다시 펴지게 하는 역사까지 체험케 하셨습니다. 그러면 여로보암이 그때라도 빨리 되돌아섰어야 돼요.
자기 몸이 정말 반신불수가 되어져서 손이 고부라진 상태에서 계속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도 얼마나 큰 재앙입니까? 그죠? 불편한 몸을 이끌고 왕이 정무를 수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백성들이 늘 보는 앞에서 자신, 자신의 그 하나님의 침을 받은, 심판을 받은 그 몸을 계속 보여주면서 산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특별히 은혜를 베푸셔서 경고 차원으로 끝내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손을 한번 마르게 했다가 자기가 이제 아주 깜짝 놀랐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특별히 좀 은혜를 베풀어서 이 손이 다시 좀 펴지게 해라 라고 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셨죠. 그 정도 했으면 말 들어야죠. 그 정도 했으면 깨달았어야 되죠. 그죠? 근데 못 깨닫고 계속해서 인본주의적인 길을 걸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십삼 장 삼십삼 절이 뭐라 그럽니까? 여호와의 길에서 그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고 다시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다 그랬어요. 산당 자체가 존재한다고 하는 것도 심각한데 그 산당의 제사장이라도 좀 하나님께서 지명하신 사람을 좀 세웠으면, 레위인 가운데 좀 세웠으면 어땠을까? 근데 안타깝게도 일반 사람들을 누구든지 자원만 하면 세워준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결국에는 이것을 어, 죄다라고 정죄하시고 결국에는 자식을 치십니다. 누구죠? 아들 아비야가 병들었어요. 아마 그때의 그 사건이 여로보암에게 손이 말랐었던 그 사건이 아주 크게 뭔가 인상적으로 남았었겠죠. 그런데 아들까지 병들었다라고 하니까 아마 직감을 했을 것 같아요. 아, 이것도 하나님의 심판이구나 라고 하는 직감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로보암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내에게 변장을 하고 가서 왕비라고 하는 것을 다 숨기고 하나님의 사람에게 가라. 특별히 아히야에게 가라. 아히야가 누구였죠? 바로 자기를 기름 부어 세운 하나님의 선지자죠. 그렇게 해서 그에게 가서 이 아이가 어떻게 될 것인지 좀 물어라 그랬어요. 변장하면 뭐 하겠어요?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아히야에게 지시해서 이러이러한 여자가 올 건데 그가 바로 여로보암의 아내다, 왕비다. 너는 내가 너에게 대답하는 말을 해줘라 라고 하나님께서 미리 다 지시하시고 계신데 변장하면 뭐 하겠어요? 그런데 어찌됐든 끝까지 끝까지 인본적인 방법을 가지고 인간적인 방식을 붙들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갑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가면요, 숨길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내 인생이 참 생각해보면 휙 지나온 것 같잖아요. 그죠?
사십 대 중반인 제 인생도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어렸을 때 놀았을 때 친구들과 몇 감고 놀았었던 기억이 선하고 학창시절이 아직도 선하고 또 젊은 시절이 아직도 선한데 목회하면서 고생했었던 기억도 선하고, 그런데 하나님 앞에 가면 그 인생을 다 통틀어 아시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세세하게 다 아시겠어요. 모든 것이 다 기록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속일 수가 없죠. 그런데 인간은 참 어리석은 것 같아요. 내가 내 스스로의 인생을 되돌아봐도 다 이렇게 기억이 나겠거든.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심판하시겠다고 작정하시고 덤벼드시면 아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숨길까 싶지요. 그런데 인간은 어리석게도 그 하나님을 자꾸 속이 넘기려고 합니다. 자기 자신의 기억 속에서 지워버리면 하나님도 다 기억 안 하시는 줄 아나 봐요. 자기 자신이 스스로 변장하고 속이고 하면 하나님이 모르실 줄 아나 봐요. 이게 참 어리석은 인간의 모습이지요. 결국에는 그렇게 갔더니 하나님의 사람인 아히야가 당장에 알아보지요. 그리고 발자국 소리만 듣고도 음, 여로보암의 왕비가 아내가 왔구나 라고 하면서 다 알아챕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죠. 그 아이가 결국에는 죽을 것이다. 그런데요, 그 아이의 죄 때문에 죽은 것이냐? 아닙니다. 그 아이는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밝혀요. 그리고 난 다음에 네 죄 때문에 그 아이가 심판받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밝힙니다. 여러분, 부모에게 제일 아픔이 뭡니까? 자식 앞세우는 거죠. 그죠? 이거는 뭐 뭐라고 표현이 안 되죠. 그죠? 근데 어찌됐든 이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안타까운 이 아들이 죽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결국에는 회개하지 아니하고 그가 이제 죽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아들이 이제 왕이 됩니다. 그런데 이 여로보암의 인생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이 평가를 하시기를 뭐라고 평가하시냐? 자, 우리 십사 장 십구 절 이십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구 절 이십 절 시작. 여로보암의 그 남은 행적 곧 그가 어떻게 싸웠는지와 어떻게 다스렸는지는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여로보암이 왕이 된 지 이십이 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 죄로 말미암아 어, 네가 그 너의 아들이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뭐냐면 어, 네 집안이 계속해서 어, 죽음으로 끝날 거다. 그리고 이제 네 집안에서 계속해서 왕이 나지는 않을 거다라고 하셨어요. 왕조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에게는 하나님께서 왕조를 허락하셨죠. 대대로 그 아들이 그 아들이 이어가면서 왕이 되어지는 왕조를 허락하셨는데 여로보암에게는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실제로 북이스라엘의 역사는 계속해서 그 다음부터는 쿠데타입니다. 쿠데타. 계속해서 군 출신들이 쿠데타를 일으키고 아니면 왕을 암살하고 뭐 이렇게 돼요. 육 개월도 못하고 왕에서 암살당해서 죽고 또다시 왕이 갈리고 또다시 왕조가 바뀌어지는 엄청난 그 혼란의 역사가 북이스라엘을 물들이게 되어져요. 여로보암의 이 죄 때문에 그렇죠. 자, 어찌됐든 그가 그렇게 해서 어, 왕국을 무너뜨리는 것도 무너뜨린 것이지만 뭐 한 사람의 인생을 일단 놓고 하나님께서 오늘 평가하시는데 뭐라 그러냐면 너에 대해서 내가 기억할 거는 너에 대해서 내가 역사적으로 그 후손들에게 알게, 알게 할 것은 딱 두 가지밖에 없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게 뭐냐? 어떻게 싸웠는지와 뭐죠? 전쟁입니다. 전쟁. 어떻게 네가 전쟁을 치렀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요? 어떻게 다스렸는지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그랬어요. 어떻게 다스렸다. 뭐죠? 정치했다라고 하는 얘기죠. 너의 인생을 딱 두 가지로 표현한다라고 하면 전쟁과 정치다라고 하나님께서 평가 내리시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죠? 여러분 좋은 거 많잖아요. 수식어. 우리가 늘상 쓰는 말이니까 그게 별로 감흥도 없는 것 같고 별로 그게 뭐 대단한 것 같지도 않아요. 목사가 여러분 늘 여러분들께 별로 감흥 안 되게 하는 말 뭐 있어요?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은혜가 항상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늘 언제나 우리가 이렇게 인사하니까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근데 여러분, 내 인생을 하나님께서 평가하실 때 그래, 네 인생 가운데 나의 역사가 깃들어 있다. 내 은혜가 내게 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너와 함께 했었다.
사랑하는 조영기 목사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너와 함께 했었어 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나한테 평가해 주시면, 내 인생을 그렇게 평가해 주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게 우리끼리 그냥 얘기할 때는 별 감흥 없는 그냥 인사말 같은데, 내 인생을 하나님이 정리할 때 조영기 목사야, 네 인생 가운데에서는 나의 역사가 깃들어 있었단다. 네 역사 가운데서는 네 하나님께서 너에게 허락하여 주신 은혜가 있었단다. 하나님께서 내게 특별히 도와주셨던 것이 너에게 깃들어 있다. 너에게 도와주심이 있었다. 함께 하심이 있었다. 그렇게 내 인생을 평가해 주시면 여러분 말 다 한 거죠, 사실은. 그런데 하나님이 나한테 평가하시기를 네 인생에는 싸움밖에 없었어. 전쟁밖에 없었다. 그렇게 얘기하시면 몸둘 바를 모르죠. 네 인생 가운데서는 그냥 정치밖에 없었어. 그렇게 얘기하시면 참 할 말이 없죠. 그죠? 여로보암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이 평가하시는 평가 딱 두 마디는 뭐예요? 넌 그냥 정치했고 네 인생 가운데서는 그냥 전쟁밖에 없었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죄를 지어서 왕국을 몰락의 길로 만든 것도 큰 죄긴 죄지만 자기 인생이 하나님 앞에 평가를 받으면서 딱 두 마디 전쟁과 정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하시면 이것만큼 참 허무한 게 어디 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옵기는 우리가 그냥 흔히들 자주자주 하는 인사말 같이 축복합니다. 은혜가 충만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함께하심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서로 별 감흥 없는 것처럼 인사를 나눌 때가 많지만, 그러나 생각을 해보면 내 인생이 하나님 앞에 평가를 받을 때, 그래, 네 인생 가운데 나의 동행함이 있었다. 네 인생 가운데 나의 은혜가 늘 있었단다. 네 인생의 모든 역사 가운데 나의 역사가 거기에 깃들어 있다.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것은 최고의 평가죠. 우리 대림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인생 가운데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가 깃들어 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인생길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회개하지 못하고 끝까지 자존심과 만용을 부리다가 자기의 인생이 허물어지고 자식도 앞세우고 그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 평가받기를 전쟁과 정치밖에 없었다고 하는 비참한 평가를 받고 마지막을 맞이하고 있는 여로보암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이러한 인생의 모습이 우리의 인생이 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믿으며 살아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시고, 우리의 하루의 역사 가운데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역사와 그 사명 잘 감당한 뒤에 주님 앞에 가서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평가를 들을 수 있는 우리들의 역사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러한 삶으로 살아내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니 주님 함께해 주옵시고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이 기도 제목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